아, 이제 싸라기 눈에서 함박눈으로 바뀌는구나. 싸라기 눈에서 함박눈으로 바뀌어요. 아, 장군봉이 어디야? 저는 오늘 임도길로 가봅니다. 아, 하늘에 구름 한 점 없고 오늘 함백산, 태백산 산 두 개 인정하려고 왔습니다. 태백산은 인정은 했는데 핸드폰을 잊어버리는 바람에 영상을 못 올려서 오늘 두 개 산을 같이 인정해서 업로드 하려고요. 함백산 가면서 땀을 흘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산길을 선택하지 않고 이렇게 임도길로 왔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 나 혼자만 임도길로 가고 있어요. 아, 아, 바람도 잘 자들고 햇빛은 너무 따사롭고 잠바 하나를 차에 벗어두고 오길 진짜 잘했네. 살랑살랑 걷는데도 땀이 나려고 그러네. 와, 임도길도 여기 가파르구나. 아, 바람이 얼마나 불어. 내가 날아갈 것 같아. 이 뚱뚱한 몸이 날아갈 것 같아. 모자를, 어, 모자를 썼는데도 머리 정수리가 시려. 아, 바람, 어, 그냥 바람에 굴러가. 어, 내가 날아가.
어, 겨우 올라왔네. 안 보여. 영 점 이 킬로미터 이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 신났어. 신났어, 신났어. 아, 정상 다 왔다. 안 날라간다, 간다. 어, 바람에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 이거 날라가. 너무 날라가. 쉽지는 않은데 바람이 얼마나 불는지 날라가 붙어있을 수가 없어요. 날라가, 날라가.
어, 어, 마카. 어머, 마카, 어머. 유일사 쉼터 다 왔네요. 아, 날씨가 한 두, 두 시간 전만 해도 파란 하늘에 바람이 바람이 말도 못했는데 지금 바람 싹 잦아들고 눈이 펑펑 쏟아질 것 같아. 유일사 쉼터 다 왔습니다. 나는 쉬지 않고 그냥 바로 장군봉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장군봉 천제단을 향하여 올라갑니다. 갈증 나서 수분 보충 꼬마 오이. 음, 딱 두 입 오이. 두 입이면 오이가 끝나. 없어. 어, 맞은편 산은 눈이 오고 있나 보다. 여기도 세 시부터 눈이 온다 그랬는데 태백산도. 천재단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눈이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 신난다. 눈산행이네. 좌측으로 갈 뻔했네. 우측 통행입니다. 바람아 더 불어라. 바람아 더 불어라. 상고대 피게. 와, 이제 눈꽃이 피기 시작한다. 오, 아이고, 이렇게 구름이 안 떨어져. 맞아, 그게 안 떨어져. 아이고, 힘들어.
아, 이게 되게 예쁘게 했네. 와, 멋있다. 와, 좋다. 이제 확 날씨 추워져서 얼음컵 좀 열어라, 열려라, 얼려라. <laughs> 말, 말이 막 안 나오네. 장군봉입니다. 장군봉이 보입니다. 천재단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앞이 안 보여요.
빨리 올라오셨네요.
아, 저요? 어, 그래, 어머. 저 봐. <laughs> 아, 이제 눈꽃이, 눈꽃이 얼리기 시작합니다. 먼저 가셔도 돼요. 일행이 있어서.
그 버스 사람들은 먼저 가셨나 봐요?
모르고 저 혼자 왔어요.
아니, 같이 탄 버스 사람들.
아, 모르겠어요. 어. 아, 너무 재밌고. 어, 벌써 다 왔어 또? 뭐야, 천재단이야 벌써? 한 바퀴 둘러봅니다. 와, 너무 신난다. 아, 와, 눈, 바람에 눈이 날리는 게 얼마나 센지 볼이 따가워. 여기도 또 줄 서야 되는구나. 따가워. 어, 따가워. 문수봉 쪽으로 가다가 되돌아왔어요. 문수봉 쪽으로는 사람들이 아무도 안 다녀요. 이런 날은 눈이 오면 바람에 길이 없어져서 사람이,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을 택하는 게 좋습니다. 당골광장 쪽으로 내려가요. 아, 신난다. 먼저 갈게요. 후.
아, 이쪽 길은 재미없는데 이쪽 길로 다 사람들이 내려가니까 어쩔 수 없이 내려가네. 태백산 전장, 정상에서 당골광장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길인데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고 있어요. 와, 신난다. 아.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저는 반재 쪽으로 내려갑니다. 아, 이쪽으로 사람이 문수봉 쪽으로 사람이 좀 가면 갈 수, 가면 좋겠구만. 저기 상수리 나무 숲이 너무 예쁜 곳이 있는데 문수봉 쪽에. 후, 앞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당골광장 삼 점 육 킬로미터.
어? 십오 년 사는 데서 오셨죠?
아니요, 다음 메일.
아, 다음, 다음 메일 저기 왔어요?
<laughs> 네.
다음 메일은 어디서 출발했어요?
똑같아, 양재동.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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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서.
아, 여기요?
화방제?
다 원하는 대로 다 내려줬어요. 하방제도 내려주고.
아, 유일세도 내려주고.
예, 예, 예.
여기는 집합 시간 몇 시예요?
저희는 다섯 시 사십 분에 출발.
다섯 시 사십 분?